네, 어, 지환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. 영화 촬영을 회상하면 아, 참 재밌게 즐겁게 촬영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영화를 보고 나니까 그때 고생했던 그런 기억들이 예, 주마등처럼 흘러가네요. 예, 특히 이제 어, 아무래도 마지막에 이제 액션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 고생 많이 하면서 찍었던 그 기억이 예, 저한테는 가장 크게 음, 자리 잡고 있는 인상인 것 같아요. 그 조정, 조정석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자 이런라기보다는 이, 이 스토리에 잘 묻어날 수 있는 그 지환을 그려보자. 감독님이랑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. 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닌 것도 그 장면마, 장면이 가지고 있는 목적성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성에 주어지는 그 지환이의 감정선에 따라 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녔던 것 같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제 헤어스타일이 가장 인상이 남네요. 음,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천팔 년도 때 뮤지컬 내 마음의 풍금이라는 공연을 했었습니다. 근데 그때도 예, 선생님이었는데요. 사실 그런 역할을 한번 해봤던 터라 그 예전 그 팔십 년대 그 선생님들에 대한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팔십 년생인데 팔십 년대도 살고 구십 년대도 살고 그래서 이제 그 시대의 그 냄새와 향수를 기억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릴 때, 음, 저희 선생님이, 어, 피아노, 아니, 오르간 쳐주시고 그런 모습들이 또 제, 어, 머릿속에 잔상으로 아주, 어, 깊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, 어, 저의 어떤 그런 기억들과 추억들 그리고 저의 제가 맡았던 예전에 맡아보았던 그 역할들이, 역할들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